안녕하십니까. 라벨라 유튜브 채널의 조원장입니다. 오늘은 혼자서 녹화를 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눈밑 지방 재배치 수술을 하고 생긴 부작용 치료를 눈밑 필러로 간단하게 해결하는 사례를 가지고 말씀을 좀 드려보려고 합니다. 눈밑 다크서클 치료로 눈밑 지방 재배치가 아주 많이 대중화가 되었는데, 거기에 아주 폭발적인 역할을 했던 두 연예인이 있죠. 박모시기 연예인과 전 머시기 연예인이 본인이 눈밑 지방 재배치 수술을 한 거를 방송에서 공공연하게 얘기를 하면서 눈밑 다크서클 수술로 눈밑 지방 재배치가 효과가 있다, 이렇게 공식이 성립이 돼서 그런 내용들이 이제 널리 홍보가 되니까 일반인들도 눈밑 지방 재배치라는 용어를 많이 알게 된 것 같아요. 그렇게 많이 각인이 되니까 병원에 상담을 하러 갔을 때 당신의 다크서클을 눈밑 지방 재배치로 수술합시다, 이렇게 되면 이제 이해하기가 쉽게 된 거죠. 하지만 지난 시간에 다크서클 종류와 치료 총론편에서 쭉 말씀을 드린 것처럼 눈밑 지방 재배치 수술이 효과가 있을 타입이 다크서클 여러 종류 중에서 좀 한정돼 있습니다. 특히 지방 돌출형, 지방이 여기가 이렇게 돌출이 돼서 밑에가 그림자지는 그런 형일 경우에 눈밑 지방 재배치 또는 눈밑 지방 제거가 효과가 있는 건데, 효과 좋을 분 안 좋을 분 가리지 않고 다 무조건 눈밑 지방 재배치로 가다 보면 오늘 소개해드릴 두 분의 사례가 있는데 그분들과 같은 일들이 생길 수가 있어요. 사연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저희 온라인 상담으로 눈밑 지방 재배치를 다른 병원에서 하고 눈매가 변해서 치료가 가능한가 하고서 이제 사진을 보내주신 분이 계셨는데, 얘기를 들어보니까 무슨 어플에서 보고 피부관리 쿠폰이 좀 싼 게 있어서 그걸 보고서 시술을 받으러 갔는데 거기서 눈밑 지방 재배치를 하면 좋겠다는 얘기를 듣고 평소에 마음에 두고 있던 문제였는데 그렇게 딱 얘기를 하니까 믿고 당일날 수술대에 누워서 수술을 했다고 하네요. 그래서 수술 후 사진을 보여주셨을 때는 사진상으로는 그렇게 이상해 보이지 않았어요. 그래서 아, 이분 좀 너무 예민하신 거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전 사진도 좀 보여달라고 해서 같이 비교를 해보니까 사진상으로 미세한 차이가 있지만 눈매에 분명히 영향을 주는 상황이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분은 미세한 차이지만 그것 때문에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으시고 거의 우울증 직전까지 가는 그런 상황이셔서 검색을 많이 하시다가 저희 병원이 그런 치료를 좀 하고 있고 잘 할 수 있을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들어서 온라인 상담을 하게 됐는데, 제가 보기에도 교정이 잘 될 것 같았고 그래서 내원을 권유를 드렸어요. 그래서 한 이, 삼 주 전에 오셔서 무난하게 약간 꺼져 보이는 부분을 눈밑 필러로 해결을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아주 만족을 하셔서 어제 이 차 시술을 와서 좀 더 부족했던 거 메꿔서 해결을 하고, 이분이 또 얘기하셨던 게 여기가 들어가면서 미세하지만 애교살이 약간 내려오면서 무너지는 느낌을 받으셨거든요. 그런 경우에 애교 필러로 이게 해결이 되겠느냐, 제가 진찰을 해보니까 볼륨을 약간 넣으면 괜찮아지실 것 같아서 되겠다 그래서 했더니 눈매가 또 좋아지고, 그래서 이제 꺼진 부분들을 해결을 하고 나니까 옆에 볼 라인이 좀 아쉬워서 볼 필러까지 해서 자연스럽게 시술이 되셨습니다. 만족이 되셔서 후기 써주시기로 했는데 후기 올라오면 바로 링크를 걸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이분이 오시면서 혼자 오신 게 아니라 또 비슷한 분을 모시고 오셨습니다. 그래서 그분은 또 다른 병원에서 눈밑 지방 재배치를 하고 눈꺼짐이 심해져서 우울해 하시다가 첫 번째 분이 시술한 거 얘기해 주셔서 아 그러면 자기도 하겠다고 해서 따라오셨는데, 이분이 <laughs> 본인은 저희 병원에 처음 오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차트를 보니까 이천십삼 년도에 <laughs> 제가 이마 필러를 해드렸었더라고요. 이마 필러를 본인이 한 거는 아는데 그게 저희 병원인지는 몰라셨던 거죠. 참 인연이 이렇게 되는구나. 이분도 뭐 진료해보니까 필러로, 그러니까 눈밑 지방 재배치 수술로 불만족이 된 부분이 필러로 해결이 될 수 있는 상황이 충분히 돼서 가능하다 말씀드리고, 안 아프고 멍 안 들고 감쪽같이 해결을 해드렸더니 또 입이 이렇게 올라가셨습니다. 두 분을 한꺼번에 이렇게 필러로다가, 저희한테는 어렵지 않은 시술인데 받으시는 분 입장에서는 본인이 몇 달간 스트레스 받고 있던 게 한순간에 딱 해결이 되니까 너무나 좋으셨던 거예요. 근데 이 두 분이 또 알게 되신 게 이런 시술로 눈밑 꺼짐이 생겨서 고민하는 분들이 모여있는 안티 성형 카페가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거기에 또 이런 눈밑 지방 재배치 수술을 하고 비슷한 일로 고민하는 분들이 많은 정보를 또 교류를 하고 있나 봅니다. 그래서 이 두 분 말고 또 다섯 명의 동지분이 또 계신데요. 그분들도 아마 이 두 분 하신 거 보고 오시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면 이 두 분의 눈밑 지방 재배치의 공통점이 무엇일까 생각을 해봤는데, 눈밑 지방 함몰형 다크서클이었던 거죠. 지방이 모자르고 여기 높이 차이가 생겨 있는 건데 그 안에 있는 지방을 밑으로 다 재배치를 시키면 밑에는 괜찮아지지만 눈은 더 꺼져 보이는 그런 상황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사단이 생겼던 것 같아요. 눈밑 지방 재배치 수술이 좋은 수술이긴 한데 아무나 해서 좋을 게 아니고 효과 있을 분이 하는 게 좋겠다, 그런 얘기를 오늘 꼭 하고 싶어서 녹화를 지금 합니다. 감쪽같이 자연스럽게 본인이 원하는 미세한 차이를 극복을 해드릴 수 있는 방법이 있다, 이렇게 생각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제 생각을 말씀을 드리면, 눈밑 지방 재배치 수술이 많아지면서 부작용도 많아지고 있는데 적합하지 않은 경우에 무리하게 수술 진행하는 거는 안 되겠죠. 본인이 적합한 건지를 이제 병원에서 잘 구분을 해주면 좋은데 그렇지 않은 병원들도 있으니까 본인이 아는 만큼 손해를 덜 볼 수 있어서 본인이 해결하고 싶은 내용에 대한 사전 지식을 좀 충분히 얻는 게 중요할 것 같고, 수술 후 변화에 대해서 충 충분한 설명을 듣고 본인이 이해를 한 상태로 수술을 받게 되면 괜찮은데, 그런 상황들이 좀 부족하다 보니까 수술은 봐서 좀 문제 없게 된 것 같은데 개인적인 불만족, 부작용이라기보다는 불만족이 생기기 쉬운 분야가 바로 이 눈밑인 것 같아요. 이렇게 부작용으로 오시는 분들을 계속 보면서 무리한 수술을 하면 안 되겠다, 그리고 충분히 설명을 드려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또 하게 됐고, 그리고 안티 성형 카페에서 이 얘기가 또 많이 되고 있다는 것도 알았습니다. 알았으니까 이번 기회에 또 오늘 이 녹화한 걸로 해서 보시는 분들이 희망을 좀 갖고 저희가 비교적 안전하게 부족한 부분을 해결해 드릴 수 있다는 정보를 드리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녹화는 여기까지 하고요. 좋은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